그러니까 중학교 영어는 시간을 많이 들일수록 되게 좀 손해랄까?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좀 인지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제도가 잘못 만들어 놓은 건데 중학교에서 영어 시험이 그래도 8, 90점 나오면은 우리 애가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니네, 바보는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했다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순간에 이제 바로 제가 뭐 제 인스타그램에 막 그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막 댓글이 이거 진짜 뭐 사기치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도 있는데 그게 팩트거든요. 중 정도 레벨이 돼 있는데 고등학교 가서 1등급을 받아야 되니까 좀 실력을 키워서 상을 만든다. 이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면 중3에서 올라갈 때는 이미 공부를 다 해요. 그때는 중2병도 이미 다 끝난 상황이고 애들이 다 공부할 마음이 다 돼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상대평가라는 걸 합니다. 모두가 다 잘해도 자 여기 100점, 99점, 98점, 97점, 90 이래도 100점만 딱 1등 받고 나머지는 1점 차지만 다 2등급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국에는 난이도에 의해서 이렇게 깎이죠. 근데 이제 중학교 때는 한 2년 동안 그냥 아, 그래도 영어 뭐 이 정도 나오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머님들한테 이제 강조드리고자 하는 거는 영어 해석이라는 게 제일 기본이잖아요. 그걸 이제 보통은 어머님들이 문법과 단어를 알고 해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당연한 거고 그걸로 아주 기본적인 문장들을 익혀 나갑니다. 요거는 이제 그냥 학원을 다니면 다 해결돼요. 예. 계속 반복하다 보면 명사가 뭔지도 알고 다 알기 때문에 이거는 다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항상 걸리는 거는 여기가 안 돼요. 이해로 넘어가지 못합니다. 해석에서. 해석만 하면 되는 단계가 중학교 단계고요. 중학교에서는 막 이렇게 복잡한 내용이 나오질 않아요. 시험지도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 가서 이제 고등학교 시험으로 가게 됐을 때 굉장히 이해를 많이 요구하는 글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중학교 때 해야 되는 건 이거지, 시험 공부에 너무 몰입하는 거는 그닥 좋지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험 공부 잘해서 올백점 맞으면 좋죠, 당연히. 그냥 좋은 거예요. 그게 대학 입시에 일단 반영이 안 되고, 그리고 그대로 고등학교 가서 시험에 나오지를 않거든요. 그러면은 전 과목 100점 맞은 애가 못한 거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얼마나 성실하고 좋잖아요. 그런데 전 과목 100점을 맞은 친구랑 중학교 동안에 되게 많은 책을 섭렵한 친구랑 비교해 보자면 결국에 고등학교 가서 뭔가 두각을 나타내는 친구들은 그걸 많이 읽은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중학교까지는 그냥 요 정도 하면은 점수가 나오는 시간이고, 나중에 이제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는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게 됐을 때 입시 공부를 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독서하면 아니 독서는 교양이지 입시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큰 오해고, 입시에 가장 중요한 게 독서 영역이에요. 영어랑 국어가 사실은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리딩이라는 차원에서 사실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예비 중1이면 조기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늦지는 않았다. 완전히 늦지는 않은 시기니까 이 시기에는 여기에 시간을 좀 많이 써야 된다라는 점을 어머님들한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중등 과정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고1 과정은 언제 들어가냐? 중1이나 중2 때는 해야 됩니다. 중1이나 중2 때 안 하고 중3 때 하면은 일단은 1등급에서는 좀 멀어져요. 그거는 이제 현실이니까요. 중1, 중2 때 이걸 하던지 아니면은 이런 걸 읽고 있던지 많은 양의 영어 텍스트를 읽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중학교 때 해야 되는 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중3 때쯤 됐을 때 이미 이제 내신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춰놓고서 내가 그럼 어느 학교로 가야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좀 검토를 할 수가 있죠. 그게 그냥 안정적으로 고등학교 가서 내신 1등급을 받는 친구들의 보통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뭐 중3 돼가지고 야 이제부터 공부해가지고 1등급 한번 받아보자는 거는 15년인가 20년인가 한 20년 전에 저희들이 고등학생 때, 네, 그때 이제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고등학교 가서 해보자 그거였고, 지금 시대는 사실 중학교 1, 2, 3학년 때 고등학교 가서 1등급 받을 친구들의 실력은 정해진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비 중1 사실 중요한 거죠. 왜냐면 예비고일 가서는 이미 실력이 나눠져 있는데 이게 이렇게가 안 돼요. 네, 좀 어렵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자, 이거는 프리미엄 리딩 프로그램인데 요 앞에 있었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영어의 뼈대를 만들어 가지고 해석을 어떻게 하고 문법은 어떤 거고 이런 골격을 만드는 것들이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뭘 하자는 거냐면 많은 것들을 읽으려는 거거든요. 이 학생들의 그 영어 독해 능력도 높이면서 내가 읽는 영어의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내가 공부해야 되는 것들이고 또 흥미가 있는 것들이야. 그래서 그런 컨텐츠를 익히면서 영어로 그 컨텐츠를 접하는 아주 좋은 소스들이죠. 문과든 이과든 그 각 영역에 대한 컨텐츠 리딩을 통해서 영어를 그대로 잘 받아들인다. 이런 개념이에요. 어차피 중학교 시험에서 제가 뭐 가르치는 학생들이 정말 뭐 이렇게 불성실하거나 막 사춘기가 와가지고 막 깽판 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90점 밑으로 나올 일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영어를 이렇게 읽는 데 있어서 해석을 똑바로 해야 된다라는 거를 너무 재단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얘가 막 지금 맨날 책을 보고 있어. 책을 보고 있는데 너 그거 지금 제대로 보고 있는 거 맞아? 하면은 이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도 짜증나거든요. 그러니까 너 단어 외웠어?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이거를 안 하셔도 된다. 왜냐면 여기서도 정말 짜증나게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10% 못 넘었네? 재시험 보고 막 애들 맨날 이렇게 남아서 한단 말이에요. 그 되게 피곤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집에서는 그런 거를 굳이 검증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럼 어디에 에너지를 써야 되냐? 얘가 그냥 뭔가를 읽고 있냐? 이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뭔가를 읽고 있는데 만약에 영어 컨텐츠를 읽고 있다? 아, 그럼 정말 좋겠죠. 그러니까 뭔가를 읽고 있으면 되는 건데 그 뭔가를 자꾸 정해주려고 하거나 엄마가 뭔가 내가 한 거를 자꾸 이렇게 확인하려고 할 때 별로 이렇게 그걸 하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애가 그냥 책을 보고 있으면 어, 되게 잘한다 잘한다 하고 계속 해주셔야 돼요. 근데 고민하셔야 될 건 뭐냐면 애가 책을 안 읽는다. 만화책도 안 보고 막 그냥 웹소설도 안 보고 무슨 뭐 하다못해 연애소설이라도 봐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읽고 있어. 그러면 이제 그때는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애가 그래도 국어학원은 다니고 있고 논술학원도 다니고 있고 뭐 어디 막 수학학원도 다니고 있고 막 학원은 여러 개 다니고 있어. 돈 많이 나가고 있어. 그러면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얘가 뭘 안 읽고 있다? 텍스트를 안 읽고 있다? 그러면은 그 나중에 야, 이렇게 돈을 많이 쏟아부었는데 남은 게 뭐지? 라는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저라면은 학원을 줄이고 읽는 시간을 만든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